의료 지원이 필요한가요? 나도 작전을 도와드리고 싶지만 이쪽도 지금 정신이 없네요. 유하나 양을 인간으로 되돌릴 방법을 찾느라요.
아, 혹시 연구에 진전이 있었나요? 하나 누나를 원래대로 되돌릴 방법을 찾으신 거예요?
어우, 미안해요. 아직이에요. 역시 쉽게 방법이 나오지는 않네요. 그래도 우정미 씨가 연구를 많이 협조해준 덕분에 연구 속도가 좀 더 빨라지긴 했네요.
우와, <laughs> 정미 누나가 일을 도와주고 계신 거예요?
Yes! 자기도 뭔가 도울 게 없냐면서 절 찾아왔더라고요. 그 이후로 아주 열심히 제 일을 도와주고 있어요. 부탁한 일을 아주 잘 처리해주고 있어요. 이쪽 일에 소질도 있어 보이고요. 어때요? 당신도 가서 그녀를 격려해 주시지 않겠어요? 약이 필요해지면 또 와요.
왜? 무슨 일 있어? 무슨 일이야?
캐롤 누나에게 들었어요. 누나가 캐롤 누나의 일을 도와주고 계신다면서요?
연구를 도와준다고 할 정도는 아니야. 그냥 옆에서 심부름을 하는 게 고작이라고.
<laughs> 그래도 소질이 있으신 것 같다고 하셨어요. 캐롤 누나가요.
뭐, 소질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재미있긴 했어. 약이랑 약을 섞고 결과를 관찰하는 게. 생물이랑 화학 과목은 예전부터 좋아하기도 했고.
우와, 그러세요. 그럼 나중에 제 숙제 좀 도와주세요. 저 수업에 많이 빠져서 모르는 게 많거든요.
수업을 떼먹으면서까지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그냥 관두지 그래.
그럴 수는 없어요. 차원종을 사냥하고 사람들을 구하는 건 제 사명이니까요.
또 그 사명 타령이구나. 쓸데없이 거창하게.
그럼 누나는 사명이 없으세요?
그런 건 생각해 본 적도 없어. 난 너처럼 위상력을 갖고 태어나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누나는 생물이랑 화학을 잘하시잖아요. 그것도 위상력과 마찬가지로 재능이에요. 재능을 가진 사람은 사명을 가진 거예요. 자신의 재능을 최대한 살려야 한다는 사명을 말이에요.
되게 애늙은이처럼 말하는구나, 넌. 그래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 사명이라. 알았어. 나도 한번 생각은 해볼게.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 이만 가봐야 할 것 같네요. 저기서 유정이 누나가 잘 부르고 계시네요.
그래, 얼른 가봐. 임무 힘내고. 끝났으면 얼른 가버려.
어서 와요. 임무를 드릴게요. 어서 와. 휴식은 충분히 취했겠지? 슬슬 다음 작전의 브리핑을 시작할 테니 주의 깊게 들어줘. 김유정이에요. 내 이름 기억하죠?